백마선인? 마신전쟁 때 제군을 도운 신비로운 백마 말인가?
혹 아니더라도 관련은 있을 거네. 어째서인지 그 당시 항상 우리를 피하곤 했었지.
제군의 이번 행보는 그자와 관련이 있는 것 같군.
하논, 평할머니, 소! 다들 여기 있었구나. 정말 다행이다.
오랜만이야, 여행자.
해등절 잘 보내렴. 페이몬, 여전히 기운이 넘치는구나. 잘 지냈니?
아이, 저 평할머니, 잘 보낼 시간이 없어. 큰일 났다고.
뭐? 리수가 사고라도 쳤나? 소월도 같이 있었을 터인데 소월은 어디 있지?
그게...
민트의 벌? 이 늙은이가 감히 내 뒤에서 그런 망발을...
아니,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
백마 선인의 몸속 귀신이 리수에게 붙어 정신을 조종한다 그건가. 이래서 제군이 여기서 대기하라 했군.
리수는 수행이 부족한 데다 무방비 상태였지. 하지만 우리한테는 쉽게 들러붙지 못할 게야.
뭐야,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
리수 첩산 진군은 지금 어디 있지?
생각할 것도 없어. 이 몸의 거처에서 민트를 심고 있겠지.
그럼 당장은 위험할 거 없으니 내버려 두세나. 리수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알아서 떨어져 나갈지도 모르네.
소월, 다른 뜻이 있는 것 같군. 아마도 오장산의 민트가 가득해지길 바라는 거겠지. 허나 그것은 본디 인간의 사욕에서 생겨난 것. 생령의 몸과 정신에 영향을 줄 터인데 떠나기만을 기다려서 되겠나?
내가 처리하지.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대충 알아.
항마대성, 잠깐. 그건 그냥 무력 충돌을 하겠다는 말이 아닌가. 내가 보기에 그건 시기상조인 것 같네. 제군께선 리어랑의 상체 귀신이 있다는 걸 아시면서도 이를 알리지 않고 여기서 기다리라고만 하셨지. 아마 제군이 보시기에 큰 위험은 아니라는 뜻일 게야.
그래, 그 자걸이란 자가 타인의 몸에 들러붙어 한다는 짓이 소원을 이뤄주는 것이니 참으로 신기한 일이군.
그러고 보니 신경 쓰이는 게 하나 더 있네. 그자에게서 엄청난 원한이 느껴지더군. 대체 무슨 연유로 그토록 큰 분노를 안고 있을꼬.
이 몸의 기억이라면 백마선인? 예전에 백마선인을 화나게 한 일이라도 있었나? 여행자 말을 들어보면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것 같던데.
제군께선 지금 안 계시니 과거의 일을 알아보려면 본인에게 직접 묻는 수밖에.
그럼 시간의 저주라는 건 또 뭘까?
그건 아마 마모겠지.
항마대성도 나와 같은 생각을 했군.
산속의 고대 부족이 백마선인을 시간의 딸로 여겼다던데 허황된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군 그래.
시간의 딸이 시간한테 저주받았다고?
시간이 모든 이에게 평등한 건 아니란다. 이 세상에 오래 머문 자일수록 마모도 심해지지.
그럼 우린 이제 뭘 해야 돼?
이 몸에게 한 가지 계책이 있다. 네 말을 들어보니 자궐은 자극을 받으면 다른 대상에게 옮겨가는 것 같더구나. 우리가 멀리서 길을 막고 네가 리수를 자극해 모습을 드러내게 하는 건 어떻겠느냐. 지금까지의 경험을 볼 때 그자는 너에게 빙의할 수밖에 없어. 하지만 넌 그것을 감지할 수 있는 데다 그 묘한 정체 상태에도 영향을 받지 않지. 다시 말해, 그때가 자궐을 제압하거나 설득할 기회라는 거다.
너무 위험해. 차라리 내가 나서겠어.
그래, 이건 좀 아니지 않아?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아니면 내가 나서볼게. 내 몸에는 달라붙어봤자 위협도 안 될 거 아니야. 내 소원은 그런 거 아니거든.
이 몸이 근거 없이 하는 얘기가 아니다. 다들 생각해보거라. 여행자는 왜 그자의 영향을 안 받을까?
아! 전에 그 머리 귀신도 그렇게 말했었지?
여행자, 너는 노드크라이의 여정을 통해 새로운 달의 신의 가호를 얻었다. 그리고 이 백마 선인은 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지.
일리 있군.
그런가?
항마대성은 다른 우려라도 있나?
계속 생각해봤는데 왜 제군께서 설명도 없이 먼저 떠나셨는지 대충 알 것 같아. 제군이 여행자에게 일을 맡겼다는 건 여행자가 이 문제의 해답이라는 거겠지. 난 제군을 믿고 너를 믿어.
그럼 다들 이 방법에 동의하는 거겠지? 좋아. 더 지체했다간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 바로 움직이도록 할까? 리수 그 녀석이 정말로 감히 이 몸의 거처에 민트를 심었을지 지켜봐주지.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지. <laughs> 만줄기를 심으면 류운의 오장산 이름이 민트산이 될 게야. 그때가 되면 류운의 표정이 어떨지 참으로 궁금하군. <laughs>
리수첩산, 감히 내 아리따운 거처를 망가뜨려?
특수한 상황이지 않나. 똑같이 굴지 말게.
그래, 류운. 고의는 아닐 테니 한 번만 봐주게나.
에? 이게 리수의 본심 아닌가? 상처 귀신은 소원을 이뤄주는 중이잖아.
페이몬, 조용.
아, 미안, 리수첩산 진군. 진짜 미안.
깨어나기만 하면 내 저놈을 가만두지 않을 테다. 입진!
조심해.
에? 벌레? 잡았다 요놈. 또 잡았다 요놈. 어? 어, 자네였나? 잠깐, 자네 류운이 보낸 건 아니겠지? 어허, 어딜 감히! 이 지독한 여자 같으니 정말 선을 지킬 줄 모르는군. 이 몸의 정원에 손대면 류운의 요리 신기를 박살내버릴 테다. 난 절대 물러서지 않아. 난.
노란 털꼬마! 몇 번씩이나 날 훼방놓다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구나. 넌 네가 무슨 금기에 손을 대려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 넌 이 몸의 과거를 아무것도 몰라. 경고했을 텐데 넌 이 인과를 감당할 수 없어. 쓸데없는 고집을. 뭐? 좋다. 죽는 게 소원이라면 이루어주지 못할 것도 없지. 자, 네 결심을 내게 보여보거라. 시간의 저주와 이 몸의 기억으로 응답해주마. 죽음으로 향하는 자여, 내 앞으로 오라. 나의 감옥이자 수용소지. 난 본디 자백의 몸에 깃든 탁한 기운으로 오래전에 그녀의 영혼과 함께 부서져야 했다. 하지만 시간을 관장하는 그분이 하늘에서 내려와 죽음의 시간을 멈춰주셨지. 이로 인해 난 세상에 계속 머물며 해방될 수 없게 되었다.
넌 대체 누구지? 그분의 존재를 아는 데다 감히 이름까지 입에 올리다니! 도움이라. 너는 날 돕지 못하고 나도 널 돕지 못해. 나를 감싸고 있는 그분의 힘은 축복인 동시에 감옥이야. 아니, 난 이 감옥에서 긴 세월을 잠들어 있다 익숙한 기운에 깨어났을 뿐이다. 그리고 평범한 여자아이의 눈을 통해 보았지. 여전히 청아하고 변함없이 빛나는 달을. 전망대? 후대가 새터에 지은 것인가? 하지만 그곳은 본디 자백의 제단이었을 터. 설마 과거의 일이 아직도 세상에 흔적을 남기고 있는 건가? 그건 자백의 영혼에 가장 깊이 새겨진 기억이자 잊혔어야 할 기억이나 이 기억은 지금도 매 순간 날 괴롭히고 분노케 하며 안식을 허락하지 않아. 그런데 한낱 인간의 육신으로 금기를 탐구하려 하다니, 그것이 원대한 포부인지 무모한 체계인지 내 직접 확인해 보겠다. 내가 이 몸에 저주를 놓는 순간 저주가 제멋대로 흘러넘쳐 모든 걸 집어삼킬 것이다. 그러니 열심히 도망쳐보거라. 실패하면 이곳이 너의 무덤이 될 테니. 자, 이제 곧 오겠구나. 장대한 세월의 강. 시간이 죽은 자를 위해 흘리는 눈물이. 인간이여, 끝에서 너를 기다리마. 네가 이 시간의 경류에서 무사히 빠져나온다면 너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지. 실패하면 그대로 나와 함께 가라앉았구나. 자, 이건 예상치 못한 전개로군. 그래, 내가 틀렸구나. 시간도 널 붙잡지 못했어. 너라면 정말 이 인과를 감당할 수 있을지도. 이제 너의 소원을 이루어주마. 오너라.
영원 달뜨니 신여 오시네. 뽕잎 무성에 배가 좋구나. 무지개 달뜨니 신여 오시네. 삼잎 무성에 천이 곱구나. 서리 달뜨니 신여 오시네. 쑥이 무성에 점괘 용하다.
누나, 엄마 아빠는 뭐해?
쉿, 얼른 소원 빌어. 달에 있는 신선님이 들어주실 거야.
어?
아? 우와. 봐, 자백 신선님이 오셨어.
우와, 자백 신선님? 대단한 분이야?
그럼. 그분은 우리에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 땅을 일구고 농사짓는 법부터 삼을 벗겨 실을 뽑는 법, 천을 짜고 옷을 짓는 법, 돌을 캐고 집을 짓는 법, 구리를 녹여 도구를 만드는 법까지. 엄마 아빠가 그랬어. 자백 신선님이 바로 땅과 곡식을 지켜주는 우리의 사직신이시래.
누나, 신선님 가시는 거야?
괜찮아. 새해가 되면 또 오실 거야.
엄마 아빠 다 죽어버렸어. 신선님은 왜 안 오시는 거야? 오실 거야. 그분은 우리 사직신이잖아. 저게 뭐지?
신선님이 우릴 버렸어.
심연에 물든 곳은 정화가 필요해. 난간도 예외는 아니야.
사람들은 어찌 됩니까?
너도 잘 알 텐데. 넌 속세를 인도하는 사자일 뿐. 이는 하늘의 뜻이니 자책하지 마. 과욕 부리지도 말고.
어찌 과욕을 부리겠습니까? 하지만 난간 사람들이 저를 모시고 기도하며 축복하는데 그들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 가면 너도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거야.
사직신으로 모셔졌으니 사직신으로 죽어야지요.
하...
저기 봐! 자백님이 우리를 구하러
역시 자백님은 우릴 버리지 않았어. 도망치자!
넌 충분히 해냈어.
자, 다 보았겠지. 그 숨막히고 벗어날 수 없는 기억을 말이야. 비단 나라만이 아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파멸했지. 꺼지지 않는 장작이 될 수 있었다면 기필코 불길을 일으켜 하늘에 구멍을 냈을 것을. 당시 천지를 뒤흔드는 전쟁이 있었다. 불길한 힘이 깃든 전쟁의 잔해가 하늘 밖에서 난간으로 떨어졌지. 그건 하늘이 없애야 할 불결한 것이었어. 타협의 여지가 없었지. 다만 시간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 더 많은 사람이 도망쳤을 텐데. 그랬으면 전부 다 살았어야지! 내가 더 버텼어야 했어. 나는 단 한 번도 내가 평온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 적이 없다. 그러나 지금 실로 오랜만에 가슴속의 한이 잠시 가라앉는 것 같구나. 고맙다. 인간이여, 자백을 되살리고자 한다면 내 몸에 깃든 잔혼을 가져가거라. 하지만 명심해라. 그 순간부터 난간의 망자의 운명이 네 어깨에 내려앉을 테니 도망갈 곳은 없어. 말했다시피 나는 자백의 한 줄기 탁한 기운이다. 그녀의 원한이 실체화된 것이니 애초부터 세상에 오래 머물러선 안 되는 존재지. 네가 이 잔혼을 가져가는 건 내 족쇄를 풀어주는 것이기도 해. 자, 이제는 네가 나의 소원을 이뤄주려는 것이냐? 나는 네가 나나 망자를 위해 무언가를 해주길 바라지 않는다. 다만 언젠가 누가 하늘을 향해 전쟁의 깃발을 휘두르게 된다면 그 깃발에 내 이름을 새겨다오.
그것 말고는 바라는 게 없다. 때가 됐군. 자, 네가 원하던 물건을 가져가라. 나는 속세의 번뇌에 갇혀있던 한 점의 밝은 달. 오늘날 먼지가 걷히니 빛이 수만 먹구름을 헤치는구나.
난 절대 물러서지 않아. 난! 어? 자네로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겐가? 오, 아주 우수한 민트로군. 자네가 심은 건가? 원예에도 조예가 깊을 줄이야. 언제 한번 호로산에 와서 나와 실력을 겨뤄도 좋겠어. 그나저나 여긴 류운의 거처가 아닌가? 류운은 이런 거 안 좋아해. 빨리 떠나는 게 좋겠군. 들키기라도 하면 큰일 날 거야. 자네가 아니라고? 그럼 소월인가? 그럴 배짱이 있을 리가 없는데. 그게 무슨...
리수가 정상으로 돌아왔군. 일은 잘 해결됐나 보구나.
벌써? 나 눈 한 번 깜빡인 게 다인데?
그건 우리의 감각일 뿐. 여행자에겐 꽤 많은 시간이 흘렀을 게야.
역시 이 몸의 방법이 효과가 있었군.
괜찮아? 어디 불편한 데는 없고?
해결됐다니 다행이군. 정말 다행이야.
뭐가 해결됐다는 거지? 혹시 인간에게 빙의한 존재에 대해 말하는 겐가?
리수 첩산진군, 네 일은 해결되려면 멀었어. 우리 이 민트에 대해 얘기해볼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하기 싫은 것 같네. 걱정하지 마. 캐묻지 않을 테니. 다른 선인들도 그럴 거야.
응? 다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은 거야?
네가 방금 지은 그 표정, 가끔 제군의 얼굴에도 떠오르더군. 분명 웃으며 말할 과거가 아니겠지.
그나저나 괜찮아? 그 녀석이 너한테 나쁜 짓이라도 한 건 아니지? 그럼 됐어. 말하기 싫은 건 말 안 해도 돼. 괜찮아.
그런 이유라면 오히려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너와 함께하면서 모든 걸 혼자 짊어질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았어. 아는 것만으로 위험해지는 비밀이라면 너 혼자 짊어지게 하고 싶지 않아.
맞아, 맞아. 혼자서는 절대 못 먹는 커다란 슬라임도 다 같이 나눠 먹으면 해치울 수 있다고. 안 그래? 에이, 슬라임 먹을 친구는 없어도 네 이야기를 들어줄 친구는 많아.
리월이 존재하기도 전에 먼 옛날에 이런 가슴 아픈 역사가 있었다니.
백마선인이 그 고대 국가의 사직신이었구나.
제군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 일을 함구하신 건 너와 같은 이유겠지. 난 가끔 이런 생각을 해. 우리가 있기 전에 제군의 곁에도 누군가 있었을까? 아니면 혼자셨을까? 됐다. 이틀 뒤면 해등절이니 그때 여기서 다시 만나자. 그때까지 제군의 소식이 없으면 우리끼리 대책을 논의해야 해.
종려 쪽도 순조로웠으면 좋겠다.